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하는 이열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세희랑 같이 <laughs> 그 어제 그 혼란스러움을 좀 이겨내기 위해서 체드라이라는 그 대형 몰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일단 분실된 물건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것들을 이제 좀 한번 가격이랑 이런 걸 봐가지고 메이크업 할 수 있을지를 좀 보려고 합니다. 네. 좀 슬프고 <laughs> 눈물 나는 상황이지만 네. 한번 가볼게요. 뭐 이겨내야죠. 어떡하겠어요. <laughs> 마치 내가 내가 겪은 내가 겪은 느낌.
여행은 멈출 수 없어. 근데 거의 약간 좀 입 쩔어요.
<laughs> 어. 진짜. 아무튼 가볼게요. 오늘은 목적은 생이의 장보기입니다. 아. 지금 체두라이 가고 있잖아요.
네.
기분이 어때요?
착잡해요.
어, 음,
사실 뽑아둔 돈으로 그, 여, 저 저것도 다 사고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환전도 해가서 그 딱 이렇게 과테말라 가려고 했는데 모든 계획이 삼 일을, 삼 일만 잘 버텼으면 되는데 세상사 알 수 없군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왜, 아니, 하, 눈치 없게 진짜 삼 일 후에 나오지.
네. 그러니까 그래도 그냥 그래도 나는 K 직장인이었으니까 이겨냈다 생각해보려고 더 안 좋았던 때 눈물로 출퇴근하던 그때를 생각하려고.
아, 음, 음, 이겨낸다. 음, 어, 아, 그치.
지금은 그 눈물 날 정도 아닌 것 같아.
어, 진짜 강하다.
<laughs> 이래서 나나?
강인한 한국 K 여성, 진짜. <laughs> K 장녀.
K 강력? 건드릴 수 없어. 나를 건드릴 수 없어.
<laughs> 진짜, 어떻게 그래, 감히.
이겨내야죠. 내 여행인데 어떻게 떠난 여행인데 퇴사하고 막 그 팀장 어쩌고저쩌고 지랄 염병 얼마나 나쁜 말 내가 다 겪고 엄마 아빠의 설득과 다 그걸 이겨내고 떠났는데 포기할 수 없다.
맞아. 그러니까. <laughs> 어? 그치. 음, 그치, 그치.
감히 도둑 따위가 나의 여행을 막을 수 없다.
응, 음.
나는 사지가 멀쩡하다. 그리고 이제 진짜 이제 진짜 잘생긴 사람들만 찾아다녀.
<laughs> 응원합니다.
파이팅!
<laughs>
<laughs>
I'm big fan of you. <laughs> 예, 알지. <laughs> 지금 체두라이 가는 길인데 알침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우와, 와, 싱어송라이터다. <laughs> 지금 지나가다가 이제 그 체두라이로 가는 콜렉티보를 잡았고요. 네, 그 며칠 전에 그 왔었던 라파즈라는 플라자가 있는데 거기 근처에서 이제 탑승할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콜렉티보를. 그리고 팔 페소를 내고, 네, 내면 차를 타고 체두라이까지 갈 수 있습니다. 가볼게요.
있어야 더.
음, ocho pesos. <laughs>
Sí, sí,
음.
sí, un momento.
네. 음.
웃는 자가 인류다.
일이다. <laughs> Muchas gracias. Hasta luego. 음.
네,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콜렉티브에서 내려서 체두라이라는 그 쇼핑몰에 가고 있어요. 체두라이는 이제 그 산크리스토발에 있는 가장 커다란 대형 쇼핑몰 중에 하나인데, 여기는 이제 뭐 전자기기나 뭐 식료품 뭐 없는 게 없는 가구도 팔고 약간 이런 가, 이런 이제 곳인데, 여기, 여기에 오면은 카메라가 있을 거라고 추천을 받아가지고 오게 됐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뒤쪽에 이제 직원분이 있으셔가지고 여쭤봤거든요. 그 카메라 파는 데 있냐고? 근데 티비나 뭐 이런 걸 파는 데는 있는데 카메라는 좀 잘 모르겠다고 하시네요. 일단 근처에 이제 그 티비 가게가 있어서 한번 들어와 볼게요. 들어왔어요?
이때 이때 없다고 했는데 이때. 아, 나 지금 진짜 눈물 날 뻔했네. 있어, 있어. 어, 개 비싸.
얼마야?
오천 페소.
오천 페소?
오천 페소 얼마예요?
삼십오만 원?
넘지 않아요?
그러려나? 아, 지금 칠십구니까.
여기는 얼마지? 얼마지? 잠깐만, 나 오천 페소 얼마지? 오, 팔에 사십, 사십만 원?
아, 그러네. 너무 싸다.
근데 지금 구가 오천 페소고 십이 오천 페소야.
응. 어, 그러면 십이나 구나 똑같네?
오천 페소라고? 네, 오천 페소?
여기가 가전제품 파는 데여서 일단 여기로 다시 와봤어요. 그 한 오천 페소인데 오천 페소 가격 보니까 한 사십만 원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 최저가보다 좀 더 비싸가지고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Sí, sí, sí. 짭, 짭프로? 짭프로밖에 없네.
아, 얼마예요?
아, S dos mil? Sí? Ajá, mil novecientos. No, mil novecientos, 이천 페소. 제일 비싼 게.
아, 일단 코펠 들어와서 그 고프로랑 제가 이제 광각 렌즈를 좀 사고 싶어가지고 그걸 물어봤는데 아쉽게 여기는 없다고 하네요. 아까 갔던 매장에 한번 다시 가보던가 해봐야겠어요.
아까 왔었던 그 전자기기 판매하는 가게에 왔는데 아쉽게도 제가 찾는 광각 렌즈는 없다고 해가지고 일단 저는 네, 그 텀블러를 이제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걔가 이제 접이식이다 보니까 어디에 매달고 다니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매다는 거를 하나 살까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둘러봐 볼게요. 네. 결국 세이징 네, 고프로를 여기서 샀고요. 네. 새로 찍어야죠. 뭐 유튜버가 어쩌겠어요. 아무튼 여기 구경은 마쳤고 저희는 조금 더 돌아보다가 고프로 그 삼 페소 샵이 있어서 거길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쪽에 가면 이제 뭔가 보충할 거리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거기서 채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체두라이 관광하고 있거든요. 여기 시식코너 있어서 나초 먹는데 너무 <laughs> 맛있어. 결국 저희 하나 사러, 사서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여기 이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이 뭐랄까 매콤한 소스 묻어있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폰으로 찍으면 콧구멍이 조금 더 작게 보이려나? <laughs> 이거 하나 살 거고 여러 가지 좀, 좀 쓰는 날인데 뭐 그냥 쓰지 뭐.
음, 음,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사가고 싶다. 고민되네. 음,
이게 오백 그램이에요, 열심히.
음, 진짜?
오백 그램에 삼십구 페소예요. 그냥 백사십 그램에 십일 페소.
아, 사서 반띵 나눠도 될 것 같기도. 지금 시식코너 보다가 빵이 일 점 오 페소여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동네에서 사 먹는 것보다 더 크고 저렴해서 이거 좀 사가야겠어요. 음흠. 어, 이 동그란 빵도 괜찮네. 음,
빵 살라고요, 열심히.
네, 저도요. 저는 얘로 사가겠습니다. 하하. 지난번에 월마트 갔을 때도 그러더니 쇼핑하는 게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큰 마트만 오면 거의 약간 눈이 계속 뒤집어져가지고 파는 거 계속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네, 여기서 좀 장도, 장도 조금 볼까 봐요. 네, 아무튼 빵 두 개 사가지고 오늘 저녁과 이제 간식은 해결이 됐습니다. 아하. 여기 초콜릿 팔아가지고 하나 사려고 보는데 아톨레도 있어요. 너무 신기한데? 이거는 전통 음료인데 여기서는 아톨레도 이렇게 건조해서 만드나 봐요. 짱 신기. 지금 체두라이 구경은 다 끝났고 이제 살 거 몇 개 좀 구매를 했는데 여기서는 저희가 원하는 걸 다 사진 못해가지고 지금 삼 페소 샵? 다이소 같은 곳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길 한번 가보려고요. 바로 이동해 볼게요.
뭔가 대형마트를 진짜 오랜만에 왔더니 재미있게 구경했어요. 지금 체두라이에서 그 메트로로 가는 버스, 메트로래. 센트로로 가는 버스 탑승했고요. 이걸로 타고 이동해볼게요. 한 삼, 한 이십 분 정도면 가고 가격은 팔 페소입니다. 지금 그 산크리스토발에 있는 그 삼 페소 샵에 왔는데 여기가 다이소 같은 데거든요. 근데 뭔가 플라스틱이나 뭐 장난감이나 이것저것 그 주방용품 이런 것들 판매하는데 여기에 이제 컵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보틀을 이제 안 쓰고 밖에서 계속 사 먹다 보니까 그게 더 환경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냥 보틀 하나를 사려고. 얘를 이제 어, 카라비너에 연결해가지고 제가 들고 다니는 가-, 배낭에다가 이제 매면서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제일 가벼워가지고 이걸로 구매를 할 예정이고 삼십삼 페소입니다. 한 일 점 이 리터 정도까지는 그래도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이걸로 사볼게요.